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두 남녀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남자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오 년이나 외국으로 떠나가 있게 된 것입니다. 출국하는 날,
내가 떠나고 일 년째 되는 날 너에게 장미꽃을 보낼게. 그 장미가 백송이가 안 되면 날 기다리지 말고 만약 백송이가 되면 꼭 기다려줘.
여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일 년이 되던 날, 예쁜 카드와 함께 장미꽃이 배달되었습니다. 여자는 장미꽃송이를 헤아리고 또 헤아렸지만 장미는 아흔아홉 송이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여자는 너무나 실망하여 카드를 읽지 않고 얼마 뒤 다른 남자를 만나 결혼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오 년 후 돌아온 남자는 여자에게 만남을 청했습니다.
장미꽃송이는 세어보았는지요?
네, 아흔아홉 송이더군요.
맞습니다. 카드는 읽지 않았나요?
카드요? 기억이 나지 않는군요.
남자는 고개를 끄덕인 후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. 여자는 알지 못했습니다. 그토록 사랑했던 한 남자가 그녀를 위해 보낸 장미 꽃다발 사이에 끼워놓은 단 한 줄의 사연을.
마지막 한 송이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입니다.